미국 프로야구 MLB 경기장을 가보면 아, 이것이 서양 문화의 힘이구나 하는 것을 느끼게 됩니다. 한 4, 5만 명 정도의 관중들이 꽉 찬 경기장에서 숨 막힐 듯한 긴장감 속에 경기를 치르는 선수들. 이들은 대중들의 스타들입니다. 선수들의 일거수일투족이 TV를 통해 전국에 생중계되고 선수들은 정말로 운동장에서 뛸 맛이 납니다. 한편 구단주들과 팀 관계자들은 자기 팀을 강팀으로 만들기 위해 전국 야구장에서 뛰고 있는 예비 선수들을 찾아서 스카우트 전쟁을 또 지하에서 펼치게 됩니다. MLB 선수로 한번 뽑혔다 하면 불행 끝 행복 시작이라 할 만큼 선수들 몸값이 정말 장난이 아닙니다. 어떠한 능력들이 이러한 현상을 만든 것일까요? 전 세계 200여 개국 국가 가운데 유독 미국 MLB만이 최고들이 모여드는 경기장이 되었을까요? 프랑스와 독일, 영국은 왜 못해내는 것이고 러시아와 중국, 인도는 왜 엄두도 내지 못하는 것일까요? 어떤 요인들이 있어서 되는 경기장과 안 되는 경기장으로 나뉘어지게 되는 것일까요?
되는 경기장들은 확실히 몇 가지 요소들을 갖추는 것이지요. 첫째는 경기에 참여하는 팀이 많다는 특징입니다. 서너 팀 나와서 1등하는 것하고 한 30여 개 팀 나와서 1등하는 것하고는 차원이 다를 수밖에 없겠지요. 둘째는 시스템 전체가 합리적으로 움직인다는 점입니다. 관중들이 경기장에 몰려왔는데 심판이 뇌물이나 받아먹고 어떤 팀을 계속 봐주고 있다면 관중들이 결국 경기장을 외면하고 말 것입니다. 선진국으로 갈수록 심판의 매수, 타락이 안 되게끔 여러 장치들을 계속 만드는 것을 볼 수 있겠습니다. 셋째는 경기장 주변의 하드웨어와 소프트웨어가 모두 선진적이라는 것입니다. 우선 홈 and away 방식으로 하드웨어를 구축해 놓고 있지요.
경기장을 관광명소처럼 지역사회나 이벤트 공간으로 손색이 없게끔 멋있게 꾸민다는 특징이 있겠습니다. 관중들은 늘 선수들을 보고 싶어하므로 경기장에서 연습하는 것부터 공개해 팬들에게 기쁨을 주는 것이지요. 표를 파는 것, 예약하는 것, 주차하는 것, 경기장 내에서 패스트푸드를 사먹는 것, 이런 아주 작은 데까지 관중들이 즐거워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한다는 특징이 있겠습니다. 네 번째는 이 모든 걸 구단이 직접 운영하는데 구단들마다 최고의 선수들, 코칭 스태프들, 시스템 관리 인원들, 기록 요원들, 모든 것들에서 다른 팀에 안 뒤지게끔 최상의 컨디션을 만들어준다는 특징이 있는 것이지요. 이런 데서부터 벌써 차등이 생겨 명문구단과 하위구단이 붙게 되면 관중들은 경기를 보기도 전에 벌써 승부 예측을 다 해버리는 것입니다. 보나마나 진다 하면 관중수가 확 줄어드는 것이지요.
프로정신이란 이렇듯 아주 세심한 데까지 원칙에 부합되는 일이라면 계속 진화시켜 나가는 데서 찾을 수 있겠습니다. 팬서비스 정신에 투철하다 그런 이야기겠지요. 이렇듯 한 국가 발전도 끊임없이 최고의 인재들이 최고의 실력을 발휘할 수 있게끔 누가 장을 만들어 주느냐 하는 데서 승부가 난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우리 한국은 정말 아무것도 없던 가난한 농업 국가였었는데 지금은 중화공업에서 플랜트, 자동차, 조선, 건설 등에서 원자력 발전, 전자공업, 반도체 공업 분야에서 세계 최고 수준의 경기장을 만들어내지 않았습니까? 지금은 그냥 당연하게 여기는 것들이지만 세계 180여 개 국에서 물자를 수입해 세계 200여 개 국가에 상품을 내다 파는 세계 10위권의 국제무역통상국가로 기적 같은 발전을 이뤄내지 않았습니까? 이렇게 최고 수준을 만들어낸 사람들. 그런데 국민들은 이런 지도자들을 너무 무시하고 너무 홀대하는 거 아닌가 하는 그런 생각이 많이 듭니다.
우리 한국인들은 장점이 정말 많습니다. 가장 큰 장점은 역동성이 아닐까 싶습니다. 성질 급하고 여유가 없고 다소 시끄럽고 패거리 잘 짓고 한 단점도 있지만 이런 것도 일종의 역동성의 한 부정적 단면이 살짝 드러난 것으로 좋게 봐줄 수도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즉, 얼마든지 좋게 극복 가능하다, 그런 생각입니다. 그리고 이런 좋은 경기장을 만들어준 그 바탕에 박정희라는 지도자가 있었다는 점을 무시해서는 안 된다고 봅니다. 박정희의 부정적인 요소들 참 엄청나게 많습니다. 그러나 다른 한편으로는 또 박정희의 공이 아닌 게 없습니다. 한국 현대화의 바탕을 박정희가 깔았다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그는 한국 현대사의 가장 큰 보물이었던 것은 부정할 수 없겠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우리 한국 사회가 박정희의 부정적 요소를 하루빨리 극복하고 박정희의 긍정적 요소를 최대한 살리면 정말 제대로 된 제2의 건국, 제2의 해방도 온다고 생각합니다.
역사를 너무 한편으로만 해석하는 것도 성숙된 자세는 아닐 수 있습니다. 너무 극단적인 대립, 이런 게 없는 마치 운동장에서 야구 경기 보듯 응원석에서는 힘차게 응원하고 나와서는 상대팀도 존중해주는 그런 성숙함을 좀 배웠으면 좋겠습니다. 사회 각계가 과거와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엄청난 비약적인 발전을 이뤘는데 유독 정치 분야가 가장 낙후된 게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이 이유가 무엇일까요? 이번에 작고한 이건희 삼성 회장이 정치만 3류라 했던가? 4류라 했던가? 과거 이렇게 혹평을 하셨는데 그 이유가 어디라고 생각하시는지요? 반도체 공업 일으키듯 그렇게 한국 정치 세계 1등 되게끔 확 바꿔야 하지 않겠습니까?
이러한 점 때문에 제가 박정희 대통령을 비판했었다는 점을 너그럽게 이해해 주셨으면 합니다. 나라의 제일 질서인 정치 질서가 망가졌다, 그런 얘기죠. 중화학공업, 전자공업 등에 쏟아부었던 그의 열정, 그의 애국심에 3분의 1 정도만이라도 정치 선진화에 쏟아부었다 하면 아마도 지금쯤은 여야를 불문하고 국부로 존경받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정치와 경제를 이원화시켜놓고 경제 성장 때문에 정치가 좀 망가져도 이해해달라, 이런 어처구니없는 발상이 어디 있겠느냐, 저는 이 점을 지적했던 것입니다. 그러면 또 어떤 사람들은 이렇게 어떻게 한 번에 두 가지를 다 해낼 수 있느냐, 이렇게 말하지요.
정말로 한심한 18급짜리 바둑도 그렇게 안 들 것입니다. 논평할 가치도 없는 사고방식인 거지요. 바둑학원에 온 초보 어린애들에게도 세력바둑과 실력바둑을 동시에 가르치는 그런 선생님들이 그렇게 다 가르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도 그런대로 대통령 직선제 개헌도 성취됐고 국정감사제도도 정착되어 가고 있었고 인사청문회도 제도화되었고 삼권분립의 공직자 재산 공개, 정당들에 대한 국고보조금 지급 등 또 선거 공영제라든가 선거에서의 TV 중계 도입, 국정원의 정치 개입 근절 등 나름의 많은 발전이 있었던 게 사실 아닙니까? 이젠 조금만 더 각론을 가다듬으면 한국 정치 경기장도 관중들이 꽉꽉 차는 제대로 된 경기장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어떻게 생각하시는지요?
아주 좋은 말씀입니다. 삼성전자가 SONY를 넘어설 줄을 누가 상상이나 했겠습니까? 그런데 그런 세상이 왔습니다. 이렇듯 어떤 변화가 일어날 수도 있겠습니다. 시궁창 같은 한국 정치 풍토를 딛고서 정말 세계가 깜짝 놀라는 정치제도, 정치문화 선진국이 되지 말란 법도 없습니다. 이꼴 저꼴을 다 맛봤기 때문에 가능할지도 모르겠습니다. 현재의 한국 정치는 구악이 모두 총동원되는 듯한 난장판 회오리 속으로 다시 진입하는 상태입니다. 마치 토네이도를 보고 있는 느낌입니다. 토네이도가 지저분한 것들을 아예 이참에 다 가지고 왔으면 좋겠습니다. 제도적 민주화가 조금 오다가 문재인 정권에 들어와서 갑자기 이상해지기 시작했습니다. 우선 삼권분립이 무너지고 있다는 게 보통 문제가 아닙니다. 과거 박정희 유신 시절에도 대법원장을 청와대에서 자기 마음대로 임명하고 그러진 않았습니다. 박정희의 유신 정권도 대법원장을 존중하고 무서워하기까지 했었지요. 그런데 지금은 대법원장과 대법관 인사에까지 청와대가 깊숙이 개입하는 게 이게 잘못하는 일입니다. 헌법재판관들도 다 청와대에서 오케이가 떨어져야만 임명이 됩니다. 선관위원장과 선관위 상임위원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러다 보니 혹시 야당 당수도 청와대에서 결정한 게 아닌가? 많은 사람들이 의심하기 시작했습니다. 최근 김종인 국민의힘 비대위원장이 이 문제에 대해서 의심을 받고 있는 많은 시민들에게 답변을 해줘야 합니다. 관제 어용야당 아니냐 하는 소리들이 여기저기서 나오고 있습니다. 아니면 아니다. 분명하게 태도를 보여줘야 합니다. 국민의힘 국회의원들도 야당이면 야당답게 제대로 된 태도들을 선명하게 보여줘야 할 것입니다. 언론들도 대부분 어용들이 되어가고 있고 과거 보도 지침처럼 언론이 할 말들은 스스로 라인을 긋고 하지 않고들 있습니다. 여론조사인지 여론조작인지가 불투명하고 선거제도도 부정이 얼마든지 개입할 수 있게끔 뭉터리드리고 왜 투표들을 했으면 수검표를 안 하는지 이유를 알 수가 없어요. 최종 검표는 당연히 후보 당사자 측에서 하게끔 해야 문제가 없는 거 아니겠습니까? 선거 소송 절차들도 대법원부터가 안 지키고 도대체 왜 이렇게 갑자기 무너지는 것인지 모르겠습니다. 안보는 또 평화라는 미명하에 해체되어 가고 있고 한일 관계는 파탄이고 한미동맹도 해체 직전이고 어느 것 하나 공개적이고 투명하게 진행되는 일들이 없습니다. 어쩌려고 이러는 것인지 그냥 선거만 이기면 된다 이런 것밖에 보이지가 않습니다. 집권당이 가져야 할 기본적인 소양, 책무, 자세 이런 게 하나도 안 보이고 있습니다. 대통령이 국회에 와서 경호원들이 야당 총무에게 결례를 했으면 당장 경호실장을 문책하고 대통령이나 청와대가 국민에게 사과해야 하는데 그런 것조차 없습니다. 이러고도 국민통합을 얘기할 수 있겠습니까? 검찰개혁이 어떻게 국정의 제일 아젠다가 될 수 있습니까? 이런데도 전국의 동네마다 프랭카드 검찰을 개혁해 나라가 산다는 식으로 걸더라고요. 참으로 이상한 정권입니다.
흥분하지 마세요. 문재인 정권도 과거 정권들이 잘잘못해온 적폐들 뜯어고치느라 고군분투하는 일면도 있지 않겠습니까? 오랜 세월 지나오는 동안의 잘못들을 청산하는 작업에 저항이 어찌 없겠습니까? 현재의 야당들 주장에 타당성 없는 것들도 많지 않겠습니까?
저는 현재 국민의힘 당에 몸을 담고 있습니다만 국민의힘 당이 다 잘한다 그러지 않는 사람입니다. 현재는 한국의 정당 정치 전체가 무너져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청와대는 야당을 괴멸시킬 대상으로 여기고 선거에서 승리하기 위해 정치 공작의 대상으로 여기는 그런 풍토부터 근절해야 할 것입니다. 힘없는 야당, 관제야당 하나 만들어 놓고 가짜 선거 맨날 치러서 백전백승하면 그게 자랑이 되겠습니까? 그게 역사 발전에 도움이 되는 일입니까? 다 그런 식으로 정치하다가 비참하게 쓰러지질 않았습니까? 지도자들이 큰 그림을 그려야지 맨 쫌팽이들하고 골목대장이나 하는 그런 정치에서 되겠냐, 그런 말씀입니다. 경쟁당의 정권이 넘어가더라도 국가 전체의 시스템 안정을 꾀하는 그런 정치회담을 도모하는 지도자가 그립습니다. MLB의 야구처럼 내노라는 강팀들 속에서 우승을 해야 영광스럽지, 쫌팽이 정당들 만들어 놓고 혼자 뛰어서 혼자 우승하는 그런 경기장 만들어서 해야 되겠느냐 하는 것입니다. 더 얘기하면 뭐 나올지 모르니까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응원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성원이 저희 방송의 힘이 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돈을 기준으로 본 한국 정치란 제목으로 여러분들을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그때까지 안녕히 계십시오. 감사합니다.